샬롬, 한국 GCC 본부 HR 부서에서 사역하는 문경배 간사입니다. 오늘은 6.25가 발생한 역사적인 날입니다. 민족의 큰 아픔이 있었던 날이기도 하고요. 국가를 지키기 위해 자신을 희생하신 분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가져보면 어떨까요? 또 오늘은 CCC 대학생 여름 수련회 셋째 날이기도 합니다. 가장 뜨거운 날이기도 하며 수련회 가운데 은혜의 단비에 듬뿍 젖어있는 날이기도 할 것입니다. 마지막 날까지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안전하게 지키시고 함께 지체들과 큰 은혜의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풍삼독자 여러분, 오늘도 말씀을 통해 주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가며 살아가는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데살로니가전서 4장에서는 주님의 재림에 대해 항상 이러한 말로 서로 위로하라고 권면합니다. 그리고 5장에서 바울은 주의 재림의 때가 언제일지 알려줄 것이 없다고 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이미 성도들에게 주님의 재림이 도둑같이 올 것이라는 점을 가르쳤습니다. 즉, 아무도 생각하지 않을 때, 사람들이 평안하다, 안전하다 할 때 오히려 멸망이 갑작스럽게 닥칠 것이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동시에 바울은 우리 믿는 사람들은 어둠에 속한 사람이 아니라 빛에 속한 사람들이라고 강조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재림의 때와 시기를 논하며 우리에게 주어진 현재 시간을 낭비하고 헛된 것에 마음을 두며 살지 않고 깨어있고 정신을 바짝 차리며 살아야 합니다. 여기서 깨어있으라는 말은 단순히 육체적으로 졸지 말라는 의미가 아니라 영적으로 민감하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바르게 살아가야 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바울은 믿음과 사랑의 호심경을 입고 구원의 소망의 투구를 쓰라고 합니다. 이는 마치 군인이 전쟁에 나가기 전에 무장하는 사람처럼 우리도 세상 속에서 믿음을 지키기 위해 마음과 생각을 보호하라는 것입니다. 관계에서 상처받고 미래에 대한 불안감으로 방황하며 때로는 하나님을 향한 신앙 자체를 흔드는 많은 일들이 일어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심판하시기 위해서가 아니라 예수님을 통해 구원에 이르게 하시려고 부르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는 두려움이 아니라 소망이 있는 것입니다. 또 바울은 서로를 격려하고 덕을 세우라고 말합니다. 재림의 때는 반드시 올 것인데 재림을 준비하는 삶은 혼자 버티는 게 아니라 함께 깨어 있어야 합니다. 나만 잘 믿는 게 아니라 내 옆에 있는 친구, 형제, 자매의 믿음도 같이 세워가야 합니다. 서로가 서로에게 믿음의 자극이 되고 격려되며 서로 지칠 때 누군가의 따뜻한 말 한마디, 기도 한 줄이 정말 큰 힘이 되는 것처럼 우리가 속한 공동체도 더 이상 단순한 모임이 아니라 깨어있는 공동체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저는 오늘 본문을 묵상하면서 고등학교 때 야간 자율학습 시간이 생각이 났습니다.
더운 여름 어느 날 야간 자율학습 시간에 너무 공부에 집중이 안 되어 몇몇 학생이 TV를 보자며 TV를 켰고 다른 학생들도 함께 봤습니다. 그러나 선생님이 순찰을 언제 돌지 모르기 때문에 교실 밖 망을 보는 친구 2명을 세워둔 채 재미있는 TV를 보면서도 숨죽여 웃으며 불안했습니다. 망 보는 친구들은 TV를 볼 수도 없었습니다. 몰래 보니까 재미도 있었지만 불안함이 있었습니다. 재밌는 장면에서도 왜 크게 웃지 못하고 불안했을까요? 원래의 목적을 잃어버리고 하지 말아야 할 행동을 했기 때문입니다. 만약 원래의 목적인 공부를 열심히 하고 있었다면 선생님이 언제 오시든 신경 쓰지 않고 하던 일을 계속하면 되는 것입니다. 자신이 부족한 공부에 집중해서 보충 학습을 하는 것이 야간 자율학습의 원래의 목적이기 때문입니다. 웨스트민스터 소요리 문답 첫 질문은 사람의 제일되는 목적은 무엇입니까? 입니다. 그 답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과 그를 영원토록 즐거워하는 것입니다. 라고 합니다. 우리에게 주신 평범한 오늘 하루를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하나님을 즐거워하는 삶을 함께 살았으면 합니다. 우리를 지으신 목적에 맞게 제가 하나님을 즐거워하고 함께하는 믿음의 사람들과 더불어 하나님을 즐거워하는 삶을 살기를 바랍니다. 오늘 감사의 찬양을 하며 산책을 하려 합니다. 여러분도 함께 있는 지체들과 하나님의 목적에 맞게 기뻐하며 즐거워하는 시간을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풍삼 독자 여러분, 우리는 불확실성의 시대, 절대적 진리가 없는 것처럼 보이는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많은 이들이 이것이 진리다, 저것이 진리다 라고 외치는 시대입니다. 종말적 신앙의 문제와 더불어 우리의 가치관 또한 흔들리는 시대입니다. 우리가 스스로 빛의 자녀이며 하나님께 속한 사람임을 확신을 가지고 살아야 합니다. 영적으로 깨어있으며 전신갑주를 취하여 세상을 살아가야 합니다. 그리고 홀로 이 시대를 살아가도록 두지 않으셨습니다. 믿음의 동역자들과 함께 이 시대를 살아가야 합니다. 함께 전신갑주를 입고 주님의 오심을 기다리며 깨어있어 구원받은 백성답게 이 세상을 살아가야 합니다. 마침내 주님이 오시는 그날 기뻐하며 예수님을 맞이하기를 소망합니다. 샬롬.